해오른다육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해오른과 네, 오늘 화분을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찐입니다.
자, 우리 찐님.
네. 네네.
네, 소개시켜 주시죠.
네, 오늘도 이렇게 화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문자도 오고 전화도 하시면서 또 언제 올릴 거냐고 막 이렇게 다그치는 분들이 계신데요.
네.
네, 오늘 영상 올려드립니다. 네, 이렇게 자기야 화분에 가시면 이제 또 직접 가시지 못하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드리니까요. 우리 영상 보시고, 네, 주문하시면 되시겠습니다. 1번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번 요 아이는요, 컬러가 세 컬러입니다. 다 저희가 랜덤으로 발송되는 거 아시죠? 네, 가로 8, 높이 8, 이렇게 발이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발이 되어 있어서 8 곱하기 8, 1번 4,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꼬맹이들 있으면 여기다 식재해 주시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1번 아이 4,000원이고요. 2번은 기존에도 해드렸었는데 요거 세트가 얼마 안 됐어가지고 네, 한 몇 분이 다 그냥 가져가시는 바람에 예, 많은 분들에게 나눠지지 못했습니다. 요건 가로 9, 높이 8입니다. 2번 4,000원 되겠습니다. 디자인은 조금씩 이렇게 프린트는 조금씩 틀린데요. 네, 랜덤으로 발송되는 점 양해하시고요. 2번 4,000원 되겠습니다. 또 요렇게 3번도 2번과 좀 동일하지만 요렇게 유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디자인은 한 4가지 되더라고요. 4가지 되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건 2가지로 보여드리고요. 컬러가 틀리죠. 네, 요렇게 되어서 가로 9, 높이 8 요렇게 랜덤으로 발송이 되겠습니다. 5,000원입니다. 3번 5,000원 되겠습니다. 4번 아이 요거 완전 네, 너무 귀엽죠? 네, 요거 5,000원입니다. 가로 10, 높이 11, 수량은 많지가 않아요. 4번 아이입니다. 칼라는 여러 칼라가 있고요. 랜덤으로 발송이 되겠습니다. 가로 10, 높이 11, 5,000원입니다. 4번입니다. 다음 5번으로 가겠습니다. 5번 깜짝 놀라실 텐데요. 5번 2,000원입니다. 2,000원, 가로 9, 높이 7. 네, 5번 되는데 2,000원입니다. 이런 거는 덤으로 더, 예, 추가 구성할 때 가격 맞추실 때 하시라고 이렇게 또 서비스 차원에서 2,000원짜리도 올려드려 봅니다. 다음 6번 올라가겠습니다. 6번 가로 11, 높이 7. 기존에도 있었죠? 이건 수량이 부족해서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또 올려드리는데요. 네, 가로 11, 높이 7, 6번에 6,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 가장 핫한 아이들이죠. 7번. 이 아이들도 지금 사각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이 아이들도 프린트가 아주 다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다 있습니다. 예, 가로 8, 높이 9. 이 아이는 7,000원 되겠습니다. 7번에 7,000원 되겠습니다. 랜덤 발송인 거 아시죠? 예, 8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8번 수량이 적어서 네, 몇 분 못 가져가셨다고 <laughs> 항의 전화까지 들어온 요 아이. 네, 가로 11, 높이 9, 8번 되겠습니다. 6,000원입니다. 칼라는 지금 두 칼라로 올려놨는데 파란색까지 세 칼라가 있습니다. 랜덤 발송된다는 점 아시고요. 6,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9번. 9번도 너무 핫해서 예, 있는 수량 그냥 몇 개 더 있는 거 다 가지고 왔는데요. 네, 9번입니다. 9번 6,000원. 가로 12, 높이 8. 네, 요거는 기존에 했던 것보다 조금 사이즈가 큰 거죠. 네, 6,000원 되겠습니다. 9번. 다음 10번 넘어갑니다. 10번은 언제나 핫한 아이. 예, 저희가 많은 수량을 가져오지 못하는 점 양해하시고요. 한 분이 뭐 10개, 20개 막 하셔서 참 택배하기도 힘든 요 아이. 10번입니다. 10번 5,000원. 가로 10, 높이 16. 칼라도 여러 칼라 다양하게 있죠. 네, 요 아이들도 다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5,000원입니다. 다음 11번. 네, 요거 저번엔 파란색까지 했었죠? 네, 지금 파란색 빼고 노란색, 흰색 이렇게 구매해 왔습니다. 8 곱하기 8, 5,000원 되겠습니다. 11번입니다. 다음 12번. 12번도 이것도 핫해서 저희 추가로 더 가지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빨간색도 덤으로 더 가져와서 세 칼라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 아이는 10 곱하기 10 해가지고 12번 되겠습니다. 5,000원입니다. 랜덤으로 발송되겠습니다. 14번. 네, 11 곱하기 10, 8,000원 되겠습니다. 윗부분은 이렇게 사각이 좀 더 넓고요. 아랫부분 이렇게 좁게 내려옵니다. 칼라는 여러 칼라입니다. 요 칼라도 지금 두 개만 올려놨는데 네 칼라로, 칼라가 여러 칼라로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 14번 8,000원이었습니다. 다음 롱 사각 긴 겁니다. 네, 15번. 이렇게 색깔도 이것도 네 칼라가 있습니다. 네 가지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는 건 이렇게 두 칼라로 올려놨습니다. 핑크색 있고 네, 네 칼라. 15번 10,000원 되겠습니다. 예, 가로 11, 높이가 16 되겠습니다. 발 모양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고요. 이렇게 15번 10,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16번 기존에도 했던 이렇게 앞에 꽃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아주 핫한 제품이죠. 예, 16번 8,000원입니다. 네, 가로 12, 높이 13, 8,000원 되겠습니다.
17번. 17번은 지금 카키색이랑 이렇게 두 컬러인데요. 17번 12 곱하기 13입니다. 9,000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8번 이렇게 해바라기 모양 이렇게 핫하죠? 네, 이 아이들은 늘 없어서 늘 이렇게 부족했는데요. 예, 18번 7,000원입니다. 10 곱하기 높이, 여기 지금 긴 쪽으로 하겠습니다. 10 높이 10, 8, 예, 이쪽 긴 쪽이 10이고요. 이쪽이 8이고요. 높이가 7입니다. 네, 18번 7,000원입니다. 네, 19번도 너무너무 예쁩니다. 요거 칼라 여러 칼라가 있고요. 여기 아주 참 고급스럽죠. 다리도 이렇게 길게 나 있고 19번 8,000원입니다. 10 곱하기 9입니다. 칼라 여러 칼라 있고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 요거 제가 정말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20번도 기존에 이렇게 여러 가지 칼라 있었죠. 밤색도 있고 베이지색도 있고 이렇게 파란색, 하늘색, 지금도 그런 색상대로 여러 칼라로 가지고 있습니다. 20번 만원 되겠습니다. 이거 11 곱하기 10 곱하기 11, 긴 쪽이 11이고요. 짧은 쪽이 10이고요. 예, 높이가 11 되겠습니다. 여기 칼라는 베이지도 있고 여러 칼라가 있지만 랜덤으로 발송된다는 점, 네, 알고 계시고요. 만원 되겠습니다. 다음 21번 5,000원입니다. 예, 기존에는 이제 파란색이랑 빨간색 있었죠? 네, 지금은 파란색, 빨간색, 노란색 더해왔습니다. 21번 9 곱하기 10 5,000원 되겠습니다. 22번 참 예쁘죠. 이것도 수량이 부족해서 정말 죄송했었는데요. 더 추가를 해왔습니다. 10 곱하기 10, 22번 12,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 모양, 구멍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쁘죠? 10 곱하기 10, 12,000원, 22번이었습니다. 23번 요거 수량이 적습니다. 네, 빨리 찜하시는 분에게 주인이 되겠습니다. 23번 12 곱하기 12, 12,000원 되겠습니다. 24번 이것도 기존에 했었죠. 네, 요 아이 12 곱하기 12, 24번 15,000원 되겠습니다. 꽃도 이렇게 예쁘게 다리. 이거 제가 참 좋아하는 화분입니다. 네, 24번입니다. 25번. 네, 요거 만원입니다. 13 곱하기 15. 요 아이도 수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칼라도 여러 칼라 있고요. 랜덤으로 발송됩니다. 25번 13 곱하기 15 만원 되겠습니다.
26번입니다. 26번. 네, 9 곱하기 11, 15,000원 되겠습니다. 요 다리 모양 이렇게 아주 시원하게 나 있죠. 여러 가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요. 네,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9 곱하기 11, 15,000원 되겠고요. 26번 되겠습니다. 27번. 네, 27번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 수제 화분들이 아주 다리도 이렇게 길쭉하게 구멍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네, 27번 9 곱하기 14, 2만원 되겠습니다. 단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에 28번. 제가 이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요. 정말 아주 감탄한 아이입니다. 다리도 이렇게 시원하고 이 수제 화분들은 저는 볼 때마다 너무나 예쁩니다. 고급스럽고 이렇게 뒤로 보여드려도 이렇습니다. 네, 28번 9 곱하기 15, 2만원 되겠습니다. 단품입니다. 29번. 네, 여기 소녀 아이들 두 아이로 눈 감은 아이와 뜬 아이 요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한번 해드렸는데요. 너무나 호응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다른 여러 컬러들로 더 구비를 해왔고요. 9 곱하기 11.5, 29번 2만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는 이렇게 한 분이 하나에 10,000원씩이면, 2만원씩이면 이게 4만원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란히 놓으신다 그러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컬러가 여러 컬러를 해왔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컬러도 있고요. 또 요 컬러도 있고요. 또 빨간 아이들 컬러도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색상으로 저희가 이제 해왔는데요. 요것도 랜덤으로 발송하겠습니다. 제가 색깔 잘 맞춰서 이렇게 해드릴 테니까요. 네, 그러면 다음 진행하겠습니다. 예, 29번 하나에 2만원씩이고 두 개 하시면 4만원 되겠죠. 네, 30번. 30번은 저희도 이거 식재해놨던 요 화분. 네, 우리 해오름님께서 많이 여기다 분갈이 하시고 영상에도 올려드렸던 겁니다. 네, 요렇게 손잡이도 이렇게 있어서 저희가 정말 활용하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요거 22,000원 되겠습니다. 30번 22,000원, 7 곱하기 15, 22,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31번. 요거 해오름님께서 너무 예뻐가지고 또 찜해 오신 거죠. 요거는 저희 네 컬러가 되겠습니다. 세 컬러의 디자인이 네 가지 종류죠. 요거 13 곱하기 10, 13 곱하기 10, 31번 24,000원 되겠습니다. 요 다리 좀 보세요. 예, 너무너무 예쁘죠. 우리 해오름님이 아주 너무 예뻐가지고 다 고르시더라고요. 색깔별로. 네, 요렇게 왔습니다. 요게 앞에 꽃 모양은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네, 처음 뭘로 하겠다, 무슨 색으로 하겠다 하시면 해드리고요. 다음 분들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32번. 요거는 제가 예뻐서, 예, 늘 가가지고 정말 너무 예뻐서 요거 할까 말까 정말 가격대도, 예, 26,000원인데요. 저는 너무나 괜찮습니다. 32번 10 곱하기 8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여기 가정에 이렇게 하나씩 해놓으신다 그러면 참 사랑스럽고 괜찮을 것 같아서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찜해왔습니다. 10 곱하기 8 32번 26,000원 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 다음 아이는 33번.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아주 세상에 요거 해오르님께서 또 짝꿍으로 하신다고 또 골라오셨네요. 10 곱하기 11.5 33번 26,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주물럭 화분처럼 이렇게 꾹 눌러놨네요. 아이들 표정도 너무나 이쁩니다. 26,000원 되겠습니다. 34번 가겠습니다. 와, 34번부터는 아주 정말, 와, 너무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이렇게 수제화분들이 참 좋습니다. 저는 가격대도 이만하면 참 괜찮은 가격이라고 여겨지고요. 사이즈도요. 34번 10.5 곱하기 16 28,000원입니다. 다리 모양도 이렇게 탄탄하게 되어 있죠? 네, 앞 모양 이렇게 이것도 단품으로 갑니다. 다음 아이 넘어가겠습니다. 35번. 와, 황홀합니다. 저는 이 아이들 볼 때마다 아주 진짜 감탄이 나옵니다. 여기 다리 모양, 이렇게 앞 모양, 이렇게 뒷 모양 옆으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네, 고급스럽고 정말 멋지죠. 11 곱하기 17, 35번 28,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36번. 와, 멋있죠? 네, 이렇게 한번 천천히 둘러보시고요. 뒷모양도 장미를 꾹 눌러놓은 것처럼 꾹꾹 눌러놓은 것처럼 이렇게 만드셨네요. 네, 이렇게 앞에 꽃이 정말 이 컬러감이 참 고급스러운 것 같습니다. 10.5 곱하기 17, 36번도 28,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아이 37번. 천천히 11.5 곱하기 17, 37번 28,000원 되겠습니다. 와, 너무나 고급스럽습니다. 여기 저희도 수량이 이런 거는 단품으로 나오니까요. 똑같은 제품들이 없어서요. 정말 저도 식재하고 싶은데 일단은 올려드려 봅니다. 37번 28,000원 되겠습니다. 38번. 와, 요거 저희 해오르님께서 저번에 한번 딱 찜해 오셨는데 왜 수량이 없냐고 정말 뭐라 뭐라 제가 야단 맞았습니다. 좀 많이 해오라고. 근데 많이 할 수는 없어요. 이런 것들은. 네, 수제화분들은 많이 할 수가 없죠. 38번 12 곱하기 14 35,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장미 화분들은 가격대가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제 거의 올라갔고요. 근데 저희 자기야 화분에서는 아직 가격을 안 올리시고 그대로 하신다고 하셔서 저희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11 곱하기 14, 39번입니다. 35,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다리 모양 보여드리고요. 네. 보시면서 이렇게 감상하시고요. 네, 찜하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40번. 요 칼라도 참 고급스럽네요. 11 곱하기 12, 35,000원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천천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 35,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번호 넘어갈게요. 네, 41번입니다. 41번. 네, 기존에도 했었죠. 요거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예, 요청하신 분들, 주문하신 분들도 많으신데요. 41번 14 곱하기 16. 이렇게 25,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쁜 나비 얼굴에, 나비 모양도 있고, 애기 얼굴 있고요. 또 여기, 풍경 화분. 이렇게 풍경으로 되어 있는 요 모습도 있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랜덤으로 가던가 아니면 어떤 거 원하셨을 때 드리는데요. 없으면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25,000원 되겠습니다. 그 다음 42번. 요거는 늘 핫하지요. 13 곱하기 13. 이번에 더 해왔습니다. 빨간색하고 노란색. 네, 요렇게 요거 20,000원 되겠습니다. 42번입니다. 43번 빠른 진행하겠습니다. 43번 요거 정말 이제 수량이 없어서 고민했었는데요. 요거 두 개, 딱 두 개 더 해왔습니다. 13 곱하기 11, 43번 20,000원입니다. 요렇게 모양은 조금은 틀립니다. 요렇게 보시죠. 조금은 틀리죠? 이렇게 단품입니다. 요거 20,000원 되겠습니다. 44번 저 이거 처음 왔죠. 네, 요거 해오르님께서, 예, 저도 모르게 요렇게 찜하셔가지고 해오셨는데요. 요거, 11 곱하기 13 가격은 50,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뒷모양으로도 큐빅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예, 이건 자기야에서 만드신 화분입니다. 네, 요거 보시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자기야 화분입니다. 요거는 11 곱하기 13, 50,000원 되겠습니다. 단품입니다. 요 아이는 정말 요거 너무너무 예뻤는데요. 요것도 단품이에요. 요렇게 두 칼라로 이렇게 있습니다. 45번 45,000원, 8 곱하기 8.5 곱하기 19 되겠습니다. 옆모양 보여드리면 이렇게 여기 자기야라고 있죠? 네, 큐빅도 이렇게 박혀 있고 보시면 이렇습니다. 뒷모양은 맨 뒤는 없고요. 요건 45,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칼라 두 칼라고요. 다음 46번. 요것도 단품입니다. 10.5 곱하기 21.5. 46번 40,000원 되겠습니다. 요것도 단품입니다. 똑같은 제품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다리 모양 이렇게 되어 있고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구멍도 시원하고요. 이렇게 앞, 이거 너무 멋있습니다. 이거 멋있는 화분 단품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또 47번. 요건 창 심으셔도 좋고 요즘 집 모양 이렇게 돼 있는 게 핫하죠. 크기마다 다 틀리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18 곱하기 12 47번 36,000원 되겠습니다. 여기 입구를 보시면 요거 참 창 심으시면 참 멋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수량은 많지가 않습니다. 36,000원 되겠습니다. 다음 48번 넘어갑니다. 48번 늘 핫하지요. 캔디 화분. 이번에도 사각으로 해왔습니다. 11.5 곱하기 14, 48번 20,000원 되겠습니다. 요거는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시죠? 그래서 넘어갑니다. 49번 넘어가겠습니다. 49번. 네, 요거 딱 하나 있길래 이렇게 워커 굽이 있는 게 딱 하나. 이제는 없더라고요. 장미 화분 가격이 지금 많이 올라갑니다. 많이 올라가는데 자기야에서는 미리 구비해 놓은 게 있으셔가지고 그 가격 그대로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가격 그대로 저희가 판매에 들어갑니다. 11 곱하기 12, 49번 28,000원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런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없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 50번 11.5 곱하기 14, 32,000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각형, 이렇게 둥근 사각형으로 다리 모양은 이렇게, 이렇게 단단하게 요 모양으로 저희가 이번에 해왔습니다. 요거는 50번 32,000원 되고요. 이제 장미 모양이 거의 비슷한 사이즈도 비슷한데요. 장미 모양들이 조금씩 틀립니다. 다음 51번, 51번 11.5 곱하기 14. 네, 32,000원 되죠. 이렇게 색상, 예, 보시고 색상하고 장미 꽃 모양이 조금씩 틀립니다. 요거 보시고요. 그 다음에 11 곱하기 요건 조금 낮죠. 높이가. 예, 11 곱하기 12, 52번입니다. 요것도 32,000원, 가격은 동일합니다. 이렇게 밑에 모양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장미 모양과 색상이 틀리고 높이가 조금 틀립니다. 네, 52번 말씀드렸고 53번 색상과 꽃 모양들이 틀리죠. 예, 53번도 32,000원, 11 곱하기 12.5 되겠습니다. 여기 넓이가 조금 넓네요. 수제 화분들은 만들 때마다 조금씩 틀리니까요. 11 곱하기 12.5, 32,000원, 53번 되었습니다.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리고 저희 우리 해오름님도 제일 좋아하는 화분, 가격이 조금 있다라고 해도 그만한 값어치를 내는 거죠. 12 곱하기 14, 54번. 네, 천천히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모양 아시죠? 이거 이렇게 다육생활을 하신다 그러면 한두 개쯤 소장해 두시는 요 화분. 네, 요것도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6만 원입니다. 장미 화분들이 가격이 이제는 올라가니까요. 이 가격으로는 만나보실 수 없다는 거, 그리고 수량도 저희도 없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55번 13 곱하기 14, 6만 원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앞에 모양 이렇습니다. 예, 55번 6만 원 되겠습니다. 네, 56번 요 수제화분입니다. 10 곱하기 18. 네, 10은 여기 사이즈고요. 여기 엉덩이, 여기 배 쪽이 이렇게 불룩부르죠. 네, 여기 지금 입구 사이즈입니다. 10 곱하기 18. 예, 다리 이렇게 시원하게 멋있게 생겼습니다. 네, 요거 38,000원. 56번 38,000원. 네, 똑같은 형태로 지어졌지만 높이와 사이즈가 조금 틀리죠. 요게 조금 더 큰 듯 합니다. 그리고 꽃 모양도 조금 틀립니다. 수제화분은 요렇게 조금씩 틀리죠. 요거는 11 곱하기 19. 요렇게 다리 모양 아주 네, 멋지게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11 곱하기 19, 38,000원 57번 되겠습니다. 다음은 네, 주문하시고 네, 추가로 조금씩 조금씩 더 하시라고 랜덤으로 이 아이들은 3,000원입니다. 3,000원짜리 조금씩만 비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랜덤으로 3,000원짜리요 하면 3,000원짜리 이렇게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요 아이들. 네, 이렇게 해서 3,000원짜리 추가로 하실 수 있게 네, 해드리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네, D 아이들은 우리 뭐 45번, 44번 이렇게 수제한 분들이 비춰지고요. 3,000원은 여기 이렇게 3,000원 기록이 되었습니다. 3,000원 요 정도에서 3,000원 랜덤으로 갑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세요.